저 경비실에서 우주야, 우리 보고 저 안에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었잖아. 우리 한쪽에만 있겠다고 그랬잖아. 근데 이렇게 시끄럽게 하고 다니고 막 전체 그렇게 하고 다니면 나가라고 하지.
근데 어디에 들어가지 말라고?
여기 이 운동장에 들어오지 말라고 그랬었거든. 한쪽에서 잠깐 있다가 가겠다고 그랬거든.
우리 어디 어디 우리 우리 어, 어디로 어, 들어가?
응?
언제?
여기
여기 난 못 봤는데.
거기서 살살 놀아. 너는 못 봤지. 우리 경비 아저씨한테 얘기하고 오빠 열재고 들어왔으니까.
오빠 거, 오빠 거, 어머니 여기
나 기다리느라 그런 거야.
너 데리러 오느라고.
근데 오빠가 놀자고 했어?
음.
왔어.
응.
오늘 우리 친구 왔어, 친구. 응.
지안아, 그 땅에 떨어진 거 주워요.
음. 근데 이게 묶여있잖아. 묶여있는 거. 어머니, 나 보도바 있어.
응. 포도맛 맛있어?
응.
응. 누나가 줬어?
응.
응.
다시 이거 끼워. 조금. 나 여기 가만히 있을 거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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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왜 가만히 있어 너?
이제 농구 입어요.
<laughs>
아, 나 세 명인데 왜 이거 한 개 줬지? <laughs> 이거?
아, 형제가 어, 남매가 삼남매인데 하나를 줬어?
세 명 중에 하나. 어머니 이거 뭐야?
하나 가지고 나눠 먹으라는 뜻인가?
어머니 이거 뭐야?
포도맛 델몬트네.
이거 먹을래? 어? 응. 아니.
포도 맛인데?
괜찮아.
괜, 괜찮아?
괜찮아.
<laughs>
그럼 먹고 싶으면 먹어. 어. 오빠! 와봐!